복서인 것 같아.
와! 야야야야! 야 좋다 좋다.
월.
아니 아니 아니. 오이! 야, 따고 다녀? 조심!
오. 오이.
오이 야 좋다 좋다! 오이 오이 오이!
와, 백. 와.
어 어. 어 어.
내 소리 다 들어간다.
어이. 이도현 멋있다! 자 가보자! 야 하나도 안, 야 빠른데?
어, 야, 빠, 빨라, 근데. 와!
와!
어퍼 진짜 개좋네.
지.
야, 뭐 그래?
어어어! 60 몇이야? 61? 오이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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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! 오! 야야야야야! 와 이뻐요. 이 쪼랑 쫀거 같지 않냐? 야!
오, 야.
야야 위험해 위험해. 야야야야. 잠깐만 나올 것 같지 않냐? 야야 턱 너무 돈다. 아! 어, 쌀. 오예. 아, 왜 스톱은 안 해?
어퍼가.
오!
와.
야! 하면 어떨 거야? 어, 야야!
오.
어, 왜 그래? 야, 씨, 무서워라. 안 돼, 안 돼. 너무 시끄러. 안 돼!
하지마, 하지마. 어, 또 어퍼.
어!
복서인 것 같아.
와! 야야야야! 야, 좋다, 좋다!
바로 회복하네, 근데.
야야야! 아니, 도영이 형 왜 그래요? 안 돼!
월.
안 돼!
오.
오! 제발! 야, 뭐야, 이거 누가 이겼어? 야, 이거 뭐야?
Are you ready?
Are you ready?